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안녕하세요, 모지안입니다. 알제리에 우리 한옥이 수출돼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전북대학교 고창 캠퍼스 한옥사업단에서 알제리에 우리 한옥 건물과 정자를 지은 건데요. 머지않아 베트남 퀴논시에도 전북대학교 한옥사업단에서 이 한옥 건물과 정자를 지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베트남에 있는 한옥타운은 서울 용산구가 특별히 부탁해서 지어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서울 용산구와 베트남 퀴논시는 월남전 때 적군으로 싸웠던 아픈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매 도시 결연을 맺어서 활발하게 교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과거를 용서하고 또 서로 상생의 미래를 또 교류하는데 우리 한옥이 가교 역할을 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한데요. 우리 지역의 한옥이 앞으로 더더욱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죠. 요즘 우리 주변에 보면 가족과 가정의 양상이 점차 확장되고 또 다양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와 함께 최근 늘어나는 다문화 가정을 감안해서 5월을 다문화의 달로 부르면 어떻겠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변화들을 계기로 주변에 있는 조금 다른 형태의 가족들의 문화를 포용해주고 존중해주는 가정의 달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